우와, 놀이공원이다. 완전 크다.
신난다. 제일 먼저 뭘 탈까?
당연히 롤러코스터지. 후다닥 가자.
에에, 귀가 휘날릴 만큼 빠르겠지?
롤러코스터. 어서 타자.
어? 기린아, 너 키 너무 큰 거 아니야?
어? 머리가 터널에 닿겠는데?
에이, 머리를 쭉 줄일 순 없나?
으아, 나 탈 수 없는 거야.
걱정 마. 다른 거 타면 돼.
범퍼카 타러 가자. 부웅.
으쌰, 출발!
나, 내 목이 밖으로 쏙 나왔어.
으이? 저러다 새들이 앉겠다.
하하. 기린, 넌 지붕 없는 차가 어울려.
그럼 다음은 회전목마다.
이번엔 꼭 탈 거야. 후.
멋진 말이 많네.
나는 쿵쿵 달리는 말이 좋아.
그럼 난 번쩍번쩍 황금말.
으악, 머리가 구름 속이야.
뭐 보여? 하늘이 보여?
혹시 별똥별도 있니?
안 보일 땐 점프해서 내려.
이제 놀이기구 탈 자신 없어.
괜찮아. 우리랑 같이 고민해보자.
응, 다 같이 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
응, 머리가 안 걸리는 놀이기구.
찾았다. 대관람차.
오, 천천히 올라가서 멀리 볼 수 있겠어.
우와, 진짜 크다.
어서 타자, 두근두근.
이건 딱 내 사이즈야.
자, 문 닫고 출발.
올라간다.
하늘까지 가는 거 아냐?
와, 우리 놀이공원이 다 보인다.
정말 최고야.
앗! 저기 롤러코스터 타는 사람들 보인다.
우와, 놀이공원이 장난감 같아.
이제 나도 즐길 수 있어. 끼.
아, 여기서 다 내려다보니까 어때?
무섭지도 않고 재밌지?
이게 놀이공원의 끝판왕이다.
다 같이 타서 더 좋아.
맞아. 같이 노는 게 제일 신나.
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걸 찾아보자.
좋아, 다 같이 뭘 만들까?
우리만의 놀이기구 만들자.
우와, 그거 재밌겠다.
기린이 탈 수 있는 슈퍼 롤러코스터.
출발은 번개처럼, 내려갈 땐 폭풍처럼.
길쭉이 롤러코스터 완성.
기린도 탈 수 있는 높이야.
슈웅! 바람 가르는 소리.
이제 우리만의 놀이공원이 생긴 거야.
오늘 최고로 신났어.
다 같이 놀아서 더 즐거웠어.
맞아. 다음에도 또 오자.
그땐 더 신나는 모험하자.
놀이공원 최고야.
우리 정말 많은 걸 했네.
웃다가 배 아플 뻔했어.
다음엔 뭐가 기다릴까?
우리끼리 만든 롤러코스터 진짜 최고야.
다음엔 더 길게 만들까?
빙글빙글 도는 것도 추가해야지.
히히히, 그러다 우주까지 가는 거 아냐?
우린 진짜 멋진 팀이야.
맞아. 협동하면 못할 게 없어.
그럼 다음번엔 뭐 만들까?
초대형 구름 미끄럼틀.
오늘 하루 진짜 잊지 못할 거야.
나도 너무너무 재밌었어.
마지막으로 솜사탕 먹고 가자.
냠냠, 달콤한 솜사탕 최고.
다음에도 꼭 다시 오자.
그땐 더 많은 친구들이랑 오자.
우리만의 놀이공원 만들기도 계속해야지.
응, 또 만나서 신나는 모험하자.